네, 미국 보스턴에는 명문 학교가 몰려 있어서 미국 최고의 학군으로 불리죠. 그런 보스턴이 20년 만에 입학 전형을 전격 교체해 교육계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보스턴은 특히 저소득층 학생들의 교육 기회를 넓히기 위한 전형 마련에 힘을 모았다고 하는데요. 오늘 글로벌 뉴스 브리핑에서 관련한 얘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길금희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에 입학 전형 변화가 그러면 초중고등학생 모두에게 다 적용이 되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번 발표는 우선은 이 중학교 입학생을 기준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예.
기존의 입학 시험으로만 결정되던 전형을 없애고 이 입학생의 40% 이상을 이 경제적 취약계층으로 선발하기로 한 겁니다.
예.
실제 보스턴은 지난 5개월 동안 더 많은 취약계층에게 교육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입학 전형을 준비해 왔는데요. 이 수많은 의견을 수렴한 결과 우선 중학생이 7학년 입학 제도에서 이 취약계층에 더 많은 입학 기회를 주기로 한 겁니다.
네, 40% 이상이라고 하면 그러면 나머지 절반가량의 입학생들은 뭐 기존과 같은 시험으로 치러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나머지 입학생들은 기존처럼 성적순으로 입학이 가려지게 되는데요.
예.
이 내신 70%와 입학 성적 30%를 반영해서 이 총점 순으로 입학 기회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취약계층 지원 비율이 높다 보니까 이 부정적인 여론도 우려가 되는 상황인데요. 실제 앞서 이 보스턴 학교위원회는 코로나로 제대로 된 입학 시험을 치르지 못하게 되자 한 차례 주소와 내신 등으로 이 취약계층을 우선 선발해서 재판까지 가는 홍역을 치르기도 했는데요.
예.
이번에는 순탄하게 제도가 안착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도 좀 궁금해지고요. 자, 다음 소식은 좀 안타깝고도 충격적입니다. 장애 학생들을 교육하는 미국의 한 학교에서 어디까지나 이제 교육 차원에서 전기 충격기를 사용을 했는데 이게 법원이 이를 허용하는 판결을 내놨어요.
네, 이 범죄자를 다룰 때는 사용될 것 같은 전기 충격기가 이 지적 장애를 겪는 아이들을 지도할 때 사용된다고 하니까 조금 충격적이긴 한데요.
예.
이 미국 매사추세츠의 한 학교에서는 이 학생들의 갑작스런 자해나 이 위험한 행동을 저지하기 위해서 관행처럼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 교육 관계자들의 숱한 문제 제기에 이 재판부가 최근 판결을 내놓았는데요.
예.
결국은 교내의 전기 충격기 사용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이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학교 내 전기 충격 장치 사용이 장애아들의 행동 치료를 위해서는 필요한 장치라면서 치료 목적의 사용은 허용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미 주정부가 금지한 사안을 사실상 재판부가 뒤집은 건데요. 관련해서 미국 교육계에서 찬반 논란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아무리 이게 허용이 된, 사용을 한다 하더라도 아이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게 치료보다는 트라우마를 더 겪게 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생기거든요.
맞습니다. 일부 비평가들이 제기하는 부분도 바로 그 부분인데요.
네.
이 전기 충격기를 사용해서 얻는 치료적인 목적보다 부정적 영향이 더 크다는 겁니다. 이 전문가들은 전기 충격은 명백한 학대이고 매일 이런 고통을 겪는 아이의 삶은 불행할 수밖에 없다면서 이 대체 치료법을 속히 도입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네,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런 부분들이. 자, 다음 얘기로 좀 넘어가 볼 텐데, 가을 학기 준비가 한창이잖아요. 미국에서는 이제 전교생을 대상으로 해서 백신을 의무화 발표한 학교가 있어요.
맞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이 지난주 이 가을 학기를 앞두고 학생들의 백신 접종을 의무로 규정을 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네.
LA타임즈는 캘리포니아 대학이 전교생은 물론 이 학교 종사자들 모두에게 이 가을 학기 시작 전까지 예방접종 증명서 제출을 요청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백신 미접종자는 기숙사를 포함한 대면 수업과 행사 등에 참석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캠퍼스 이용 자체가 불가할 것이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캘리포니아 대학이 먼저 이 초강수를 둔 건데 해당 대학을 시작으로 이 다른 학교들이 어떤 지침을 발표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예, 그야말로 정말 초강수네요.